대부분 라벤더 오일을 구매하시고 어떻게 사용하시나요? 그냥 향기를 맡거나 잘 몰라서 안 써버리게 되는 게 현실인데요. 저도 몰랐을 때는 잘 사용하지 못했어요. 아참, 그리고 혈압이 낮다면 라벤더 오일을 절대 쓰시면 안 되는데요. 그럼 어떤 오일을 써야 할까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영상 끝까지 보시면 라벤더 오일에 대해서 확실하게 알아가실 거예요. 안녕하세요, 블리스의 담수입니다. 오늘은 라벤더 오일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대중적으로 가장 많이 알려져 있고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는 에센셜 오일이에요. 저도 잘 모를 때는 에센셜 오일을 사용하지 못했는데요. 교수님께 배우고 사용하면서 제가 알아간 꿀팁들을 공유할게요. 라벤더 오일의 대표적 효능으로 알려져 있는 것은 진정 효과예요. 모든 진정과 관련된 블렌딩에 들어가는 만능 오일로 우리의 몸과 마음을 엄마처럼 편안하게 진정시켜주는 오일이에요. 보통 우리 피부에 많이 사용하는데요. 특히 화상을 입었을 때 많이 사용해요. 주방에서 요리를 하다가 데었을 때 많이 쓰는데요. 에센셜 오일 역사 중에 르네 모리스 가트포세라는 프랑스의 화학자가 있는데요. 연구실에서 연구 중에 화상을 입었는데 우연히 옆에 있는 라벤더 오일을 딱 발라봤어요. 그런데 상처가 없이 이제 팔이 낫는 걸 보고 아, 아로마가 치유가 되는구나 라고 해서 연구가 시작되었다는 역사가 있어요. 저도 몇 달 전에 주방에서 요리하다가 손 위쪽에 데었는데요. 라벤더 오일을 좀 잊고 있다가 하루 뒤에 발랐는데 왼손에 보시면은 살짝 자국이 남아 있는데요. 잘 보이실까요? 만약에 요리하다가 좀 데었다면 당황스러울 텐데 그래도 라벤더 오일을 빨리 즉시 발라주시는 걸 꼭 기억해 주세요. 이거 하나만 알고 가셔도 많은 도움 될 거예요. 이 이야기가 도움이 될 분이 분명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이야기를 드린 거예요. 저는 하루 뒤에 발라서 조금 흉터가 남아 있는데요. 그래도 거의 티가 나진 않아요. 그리고 습진이나 민감성 피부, 특히 아토피 피부에 많이 사용하고요. 우리가 여름에 모기 물렸을 때 발라주면 좋은데요. 저는 항상 오일들을 이렇게 가지고 다니는데 올 여름에 잔디가 있는 외부 한옥 카페에 갔었어요. 거기 갔었는데 모기에 이제 엄청 많이 물렸거든요. 제가 모기에 잘 물리는 타입인데 마침 제가 라벤더가 있어서 옆에 친구와 같이 바르고 나서 간지러운 게 없어지고 모기에 물리면 부어오르잖아요. 그게 가라앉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신기한 제가 경험들을 했습니다. 그리고 뾰루지에도 발라주시면 좋은데 뾰루지에 바를 때는 유명한 게 티트리가 있어요. 티트리를 바를 때 같이 라벤더랑 같이 발라주시면 진정 효과가 2배가 됩니다. 또 진정 중에는 무릎이나 어깨 아플 때 많이 사용하기도 하고 혈압이 많이 높으신 분들을 사용하셔도 좋아요. 라벤더는 혈압을 떨어뜨리기도 하거든요. 라벤더 오일은 원액을 써도 괜찮은 오일 중에 하나예요. 사용 방법은 데었을 때 바로 라벤더 오일을 콸콸콸 부어주세요.
또 모기에 물렸거나 상처가 났을 때는 한두 방울 정도 해당 부위에 떨어뜨려 주세요. 자기 전에 침실에서 라벤더 오일을 디퓨저에 발향해도 좋고요. 베개에 3방울 정도 떨어뜨려도 돼요. 또 샤워 후에 바디로션에 2방울 정도 드랍해서 발라도 좋고, 자기 전에 침대에서 발바닥이랑 목 뒷부분에 원액을 발라주세요. 그리고 반신욕할 때 소금이랑 같이 라벤더 오일을 소금이랑 같이 6방울 정도 넣어주셔도 좋고요. 머리 감을 때, 샴푸할 때 2방울 추가해도 좋습니다. 또한 화가 나거나 긴장될 때 손바닥에 한두 방울 떨어뜨려 깊게 호흡해 보세요. 그러면 많은 도움 되실 거예요. 그리고 영유아들에게도 사용 가능한 아주 순한 오일이어서 1% 비율로 희석해서 쓰시고 아이들 기저귀 발진이나 울고 보챌 때 발바닥이나 등에 발라주세요. 0세에서 1세 정도 아이라면 발바닥에 발라주시고 그 이상의 아이라면 등에 발라주셔도 돼요. 저 같은 경우는 건조기 사용할 때 양모볼에 라벤더 오일을 3방울 정도 떨어뜨려 사용하기도 하는데요. 섬유유연제의 인공향을 안 쓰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저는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라벤더 향기가 너무 좋게 느껴지신다면 휴식이 좀 필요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니면 삶이 너무 힘들어서 지쳐있을 때 그럴 때도 라벤더가 좋게 느껴지고요. 그래서 내가 너무 라벤더 향이 좋다 하면 아, 내가 휴식이 조금 필요한가 보다 생각하시고 자기 전에 라벤더를 발바닥이랑 뒷목 쪽에 바르시고 푹 쉬어주세요. 그리고 자기 전에 라벤더 오일을 사용하면 어떤 분은 좀 역하게 느껴지거나 잘 안 맞을 수도 있어요. 그럴 때는 마조람이나 frankincense, cedarwood 같은 오일들을 써볼 수 있고요. 저 같은 경우는 페퍼민트 오일을 사용하는데요. 좀 답답한 마음을 시원하게 하는 느낌이 좋아서예요. 사람마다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이렇게 자기한테 맞는 걸 찾아가는 게 아로마 테라피예요. 사용하실 때 주의할 점이 있어요. 디퓨저에 발향을 하실 때는 같이 사시는 분 중에서 혈압이 낮은 분들이 있으면 조심해서 사용해야 돼요. 그럼 어떤 오일을 써야 할까요? 대표적으로 알려져 있는 에센셜 오일이 바로 로즈마리 오일이에요. 로즈마리는 혈압을 올리기도 하는데요. 저혈압이 있으시면 라벤더 오일은 쓰시면 안 되는 거 꼭 기억해 주세요. 라벤더 오일 생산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려는데요. 우리나라에도 라벤더 밭이 있죠. 그런데 그곳에선 에센셜 오일을 만들지는 않아요. 왜 그럴까요? 라벤더 오일이라고 다 같은 라벤더 오일이 아니고요.
라벤더 에센셜 오일의 화학 성분이 제대로 나오려면 해당 지역에서 자라는 라벤더 꽃으로 만들어야 하는데요. 유명한 산지로는 프랑스, 프로방스 지역 또는 불가리아 지역이 있어요. 우리나라로 치면은 유명한 게 인삼이 있어요. 대표적으로 풍기, 금산, 강화 이렇게 있잖아요. 그래서 에센셜 오일을 선택하실 때는 오일의 원산지가 중요하고요. 또한 에센셜 오일은 법이나 규제가 없기 때문에 중간 유통 과정에서 섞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오일 성분을 공개하면서 원산지와 직거래를 하고 성분 검사, 핸들링을 직접 하는 회사는 한 곳밖에 없어요. 그 회사가 바로 제가 쓰는 도테라 오일이기도 하고요. 제가 쓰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제가 아로마를 이제 전해주고 사람들이 좋아하고 변화할 때 행복을 많이 느끼더라고요. 여러분들이 빨리 이 방법을 알아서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 사는 걸 공유하고 싶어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향기로운 하루 되세요.